밝은 별빛을 따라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왔습니다. 우리도 참 빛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메시아인 예수께 옵니다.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탄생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탄생했습니다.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기쁨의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도 천군 천사들과 함께 우리를 구원하여 당신의 아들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메시아의 나심을 전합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탄생하셨습니다.